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네이처셀 오늘 같은 이런 급락장에서도 자, 방어를 정말 잘해줬어요. 중국 딥시크 충격에 이 관세 전쟁이라는 자 추가 악재까지 딱 나오면서 뭐 미국 증시, 우리나라 증시 같이 한번 이렇게 좀 박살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 네이처셀 자 독자적인 이런 길을 좀 묵묵히 자 가고 있거든요. 자, 24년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뭐 흑자로 이렇게 딱 전환했다. 좋은 소식도 이렇게 나왔지만 딱히 이게 뭐 엄청난 호재로 반영이 될 상황 네이처셀에게는 아니죠. 정말 폭발적으로 주가를 올려낼 그 모멘텀 따로 있잖아요. 자, 그만큼 기대감 큰 우리 조인트 스템의 품목 허가 일정도 다가오지만 그에 앞서서 이 업황 자체가 너무나도 우호적으로 바뀌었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미국 정책 관련된 악재들, 자 오히려 우리 네이처셀에게는 굉장한 이런 수혜가 기대가 되는 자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네이처셀 주가 전망과 이 품목 허가 일정 그리고 허가 여부에 대해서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네이처셀 보시면요, 지금 딱 이 2만원선 지지선 그리고 이 61선 이 두 가지, 자, 이 두 가지 중요한 지지선 가격 라인을 자 이날 딱 깨버렸어요.
정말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기술적 흐름을 보여줬는데 그 뒤에 이렇게 곧바로 자리는 잡아줬거든요. 지금 1월 중으로 이 FDA와 미팅을 한다고 했지만 소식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방을 이렇게 제한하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거. 자, 이게 포인트예요. 결국 2월에 이 첨단 바이오 재생법이죠. 이 첨생법 시행을 앞두고 특히나 줄기세포 치료제를 자, 일본에 수출하고 있는 우리 네이처셀의 수혜가 가장 크게 기대가 되고 있다. 자, 우리나라 줄기세포 치료 정말 기술은 굉장히 높은데 규제가 너무 심하고 이 신약 허가에 대한 기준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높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기존에 없던 치료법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우리 식약처에서 어떻게 보면 좀 피해를 봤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결국 이 첨단 재생 바이오법이 개정이 되면서 우리 바이오 기업들, 특히나 이 네이처셀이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 자, 판단이 좀 되고 있고요. 전 사실 이 네이처셀이 지금 화장품 사업도 좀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사실 치료제에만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자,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상장하고 그 좀 유지를 하려면은요, 매출이 매년 어느 정도 발생을 해야 해요. 자, 근데 길고 긴 이 신약 개발 기간 동안 뭐 기술 수출 아웃, 뭐 라이선스 아웃 이런 게 아니고서는 딱히 매출이 정말 일정하게 발생할 수는 없는 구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다른 화장품 사업, 심지어 뭐 어떤 데는 호텔 사업 이런 것도 병행하고 있는데, 자, 이제 이런 상장 폐지 규정이 완화가 된다고 하죠. 매출이 없어도 시총 600억만 이상만 되면 상장 유지가 되게끔 바뀌는데, 사실 이런 것도 정말 반가운 이슈예요. 자, 이제 우리 네이처셀도 정말 줄기세포를 뭐 정말 다양한 적용증에 좀 개발하는 데 집중을 해가지고 더 많은, 그냥 퇴행성 무릎 관절염 말고도 더 많은 이런 치료제들, 적용증 치료제들 좀 개발 집중해가지고 더 많은 성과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에 미국에서도 좋은 소식이 계속 있죠. 이 차기 행정부에서 이런 규제 완화 기조로 인해서 미국 이 FDA에서 자, 신약에 대한 신속 승인 정책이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이 RMAT를 획득하고 있는 우리 네이처셀, 여기에 이 첨생법까지. 자, 우리나라 이 첨생법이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제도적인 지원 역할까지 좀 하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 네이처셀 정말 기대가 되는 거고요. 지금 연기되었던 우리 국가바이오 이 위원회가 드디어 출범을 했죠. 자, 1조 펀드를 조성한 만큼 이런 수급적인 호재까지 지속되는 만큼 정말 모든 시황이라든지 이런 제반 사항들 우호적인 만큼, 자, 이렇게 공포심을 크게 한번 심어주고 이 마지막 달라붙는 개미 털기까지 끝낸 만큼 이제는 정말 이렇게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그 시점이 정말 왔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나올 뭐 주가 흔들기라든지 찌라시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이번에 가져온 이 품목허가 일정과 이 FDA 미팅에 따른 자, 이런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이 네이처셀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사항 네 가지 내용으로 네 페이지 내용으로 정리를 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조금 무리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네이처셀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고요. 문자 남겨주신다고 뭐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자, 이 5번 페이지 제가 그 FDA 뭐 미팅 내용이라든지 뭐 임상 과정들, 여기에 가장 중요한 품목허가, 자, 이런 거지 관련 호재 내용 적어놨지만, 자, 그걸 알고 지금까지 이렇게 바닥에서 오랜 기간 매집하고 지금 개미털기 하면서 흔들고 있는 세력들, 자, 이런 매집 흔적들 하나하나 전부 계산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자, 이런 거 최종적으로 exit할 예상가까지 딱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는 거고요. 자, 확보와 호재 내용 여기다 적어놨는데 이 호재 터트리면서 자, 이런 일정에 맞춰서 이런 큰 파동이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면서 올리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 가지 뭐 속임수 이탈이라든지 이런 것들 나오면서 크게 한번 파동 그려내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보시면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요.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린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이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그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보 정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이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 일정을 알면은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흔들기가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이 대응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 번호로 이 네이처셀 종목명 다 적어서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고 이 내용 정말 꼭 바로 확인해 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맨 뒷글자 네이처셀의 셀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셀 남겨주신 분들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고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도 아, 좀 슬슬 빠져야 하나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전 고점에서 물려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반등은 나오는데 쭉 치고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품목허가 언제 나는 거야 그것만 바라면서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 지금 뭐 포기할 때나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이 종목 대응할 때가 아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쭉 올라갈 때 자, 언제 팔아야 할지도 모르면 그 뒤에는 정말 다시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우리 네이처셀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 적혀있는 이 호재 일정 따라서 상승 나올 때가 진이다. 자, 찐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네이처셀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이 정확한 호재 내용 일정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정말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제시해드린 이 매수가 그다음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에 따라서 이 종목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뭐 크게 키워가실 만큼 키워가시면서 말씀드린 이 단타 수익도 좀 챙겨가셔야 하잖아요, 여러분들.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찐주식, 자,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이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우리 시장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